마포구 가족센터가 아동기 부모교실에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바람직한 양육태도와 훈육법, 아이 자존감충전법 등 다양한 내용이 삼 회기 동안 다뤄지게 되는데요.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을 드릴 예정입니다. 관련된 내용 전해드립니다.
마포구 가족센터가 이천이십사 년 아동기 부모교실을 열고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교육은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온라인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. 대상은 삼 회기 모두 참여 가능한 초등학생 자녀를 둔 서울 생활권의 부모 스무 명입니다. 피에이티 검사와 양육 코칭 등이 이루어지며 부모와 아이의 자존감, 바람직한 양육태도, 훈육법 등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. 아동기 부모교실은 오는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까지 마포구 가족센터 누리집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이세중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